잠깐만 TIME, 난 왜 이렇게 멋대로 심장이 두근대는 걸까요? 조금만 더 설레어도 괜찮은 걸까?
진짜 맛있다.
나온다 이제. 아, 요즘 K-팝 안무는 이분들에게서 진짜 탄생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안무 디렉터 우리 킹키.
자꾸만 돌아보지 마.
Jam now, do your dance. This that jam now, do your dance. Make it work, make it work, make it work. Make it work, make it work, make it work.
Tonight we gon' come all together.
일단 선생님, 아, 딱 봐도 포스가 있으셔. 딱 봐도 포스가 있으셔. 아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가지고 감사. <laughs> 벌써 믿음이 가지 않습니까? 예.
와, 짱이에요, 짱이에요. 자기소개 킹키 자기소개 있는데.
아, 선생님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K-팝 씬에 떠오르는 샛별, K-팝의 신흥 강자, 세대 불문 여성 아티스트들이 사랑하는 바로 그 남자 KINKY
좋아, 좋아. 좋아.
킹키입니다.
바로 이런 거야.
에너지!
바로 이거야.
에너지가.
이런 에너지.
너무 좋아.
와, 이거 좋은데? 일단 오늘 오셨으니까 그동안에 어떤 안무들을 좀 하셨는지 잠깐 한번 좀 퍼포먼스를 우리 선생님께 한번 좀 박수 한번 주세요.
I love my body, that's my body.
화사, 화사.
I love my body, 용기 나는 내 머리, 발끝까지 my body.
끝나지 않았어?
Yeah, that's my body, 사랑스러운 내 자리, 유니크한 발과 다리.
끝났어?
아, 예!
Cause I'm too spicy for your heart. 새로운 도전 with the no. Too spicy. 변화할 시간이야 너. 지금 이
이걸 만드신 분이야? 이걸 만든
나를 찾아내. Too spicy, too, too, too spicy.
셋이다.
그 누구도 몰라
장르가 엄청 다양하구나.
진짜, 진짜 어마어마하다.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ep.
가자 킹키.
아, 이거
야, 보여줘. 보여줘.
와,
잘한다. 와.
와. 이게 뭐야, 이래.
뭐야, 엄정한 누나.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종민이 나온다. 다르다. 야!
대박이다. 와. 동민이 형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아, 근데 아니, 근데 나는 다른 걸 떠나서 킹키 지금 좀 전에 봤지만 뭐 설명 필요가 없어요.
까먹었어, 이거를.
지금 유행하고 있는 댄스, 뭐 숏폼 이분들이 다 짠 안무. 아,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진짜.
올라운더 느낌 나는 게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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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다
예. 예.
야, 표정 연기하는 거 봤어?
아, 그러니까요. 에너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바로바로 나온다.
야, 이거 우재 것만 보다가 여기 실제로 보니까는. 아, 얘가 갖고 나 못 봤단 말이야.
아니, 근데 우재도 가고 갑자기 영케이도 나가더라고.
가려갖고 와.
가더니 뭐 하고 오더라 이렇게. 너 뭐 이렇게 뭐 하고 뭐 이렇게 뭐 하고 오던데 뭐.
와, 이것만 다시 보고 싶다.
와. 사실 우리 저 킹키님께서 저희 노래 좀 요거 좀 안무 짜시는데 어려운 건 없었습니까?
아, 그 두 가지를 되게 고민을 했는데 그 제목부터 뭔가 계속 잠깐만 타임 하는 게 귀엽게 잠깐만요 이렇게 할지 아니면 조금 들릴 듯 말 듯 잠깐만 이렇게 할지 그걸 좀 고민을 이걸 좀 고민을 했어요.
저게 감정이랑 다 해서 연결하는구나.
킹키가 주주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많이 또 공부를 하고 이 안무를 좀 짜셨대요.
감정이 들어가.
사실 어떤 얘기보다도 사실 직접 한번 보는 게 미주와 진주의 특징까지 여러 가지를 감안을 해서 안무를 한번.
아, 네네.
소름 끼쳐.
자, 우리 한번 박수로 한번.
감사해요.
이게 제일 떨리네.
아, 첫 공개, 첫 공개. 누가 진주고 누가 미주?
아, 제가
아, 미주고, 미주고.
우리 저희 가서 보자.
키가 둘이 바뀌었네.
답이 났죠. 준비됐습니다.
와. 우와.
멋있다 벌써.
우와.
엄청 오른 거야.
소름 돋았어 지금.
와. 와. 이런 거 좋아.
와, 딱 밝은 모.
오후 4시 반 애매한 시간 멋대로 정한 이
풀이네, 풀이.
눈치 없는 그대 모습에 시계바늘 쳐다봤죠.
연기해야 돼.
와, 이거 뭐야?
일어날까?
이런 게 맞네.
시간만 썼나? 의미
아, 너무 좋다. 아, 손이 너무 이쁘다. 손을 너무 잘 쳤어.
들었죠. 형식적인
아, 손이 너무 좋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맞네.
이유를 이 설렘은 뭘까? 나 좀 알려줘.
잠깐만 타이밍.
잠깐만 난 왜 이렇게 멋대로 심장이 두근대는 걸까요? 조금만 더 설레어도 괜찮은 걸까?
진짜 맛있다.
나온다 이제.
틱탁 틱탁 집에 가야 해. 뚝딱 뚝딱 고장났나 봐. 나 정말 괜찮은
쩐다 쩔어.
야, 고급지다.
네.
아. 이거 들어가야 돼.
아니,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하셨는데.
이거 뭐야, 이거. 예.
선생님 진짜 너무 멋있어요. 진짜 너무.
아니, 그러니까 포인트가 되게 너무 잘 보여서 너무 좋았어.
아, 그죠. 예.
뭐 이런 거 너무 잘 살려주셔가지고.
아, 요거 사실 그 포인트 조금만 한번 그러면 주주가 조금만 한번 배워보죠. 예.
같이 배우셔도.
아, 저희들이요?
네.
예. 그래 볼까요?
아, 진짜 춤이 너무 멋있어.
아, 그렇게 어렵지 않아가지고.
예, 예.
처음에 실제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잠깐만.
잡아서.
근데 아, 이래도 되나 싶어서 내가 날 막는 거야.
내가 막아.
잠깐만.
아, 잠깐만.
네, 잠깐만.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약간 쿨해. 왜냐면 쿨해야 되니까. 잠깐만 이렇게 오고 이제 타임이 나오는데 여기서 보이실까요? 이렇게 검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시간이 갑니다.
가.
아, 손목시계.
네, 이때 디테일이 여기 거울이면은 이거를 폈다가 시간이 가면 됩니다.
아.
보여드리면 잠깐만 타임 요렇게.
와.
타임.
야, 이 맞아야 되는 거야.
네, 맞습니다. 요렇게. 그다음에 이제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내가
심장. 자, 심장. 이렇게.
아, 심장.
이렇게. 심장 하시고 심장 하시고 심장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하고 심장을 아.
오, 맞아요. 그대로 두근대면은 끝이에요.
아, 그래요.
아, 여기까지가.
저기 안무 배워요.
너무 배워야 돼.
왜 도망가요? 왜 런해?
아니, 계속 배울 수 없잖아. 우리도 할 게 많아.
아, 그래?
일단 요것만 해가지고 연습을 좀 할게요. 자, 우리 저 진짜 음원 사이트에서 예, 우리 잠깐만 타임 그리고 Say Yes 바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Say Yes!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자, 우리 킹키 쌤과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안무팀까지 해가지고 우리 손 한번 올리고 파이팅을 하면서 오늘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원 수익은요, 저희가 연말에 좋은 일에 쓸 예정입니다. 자, 둘, 셋, 파이팅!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